원자핵의 껍질 모형이 적용된다고 하는 것은 원자를 양자역학으로 기술하는 방법과 거의 비슷한 방법으로 원자핵을 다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런데 원자를 다루는 것보다 원자핵을 다루는 게 조금 복잡합니다. 왜 그러냐면 원자에는 전자라고 하는 한 가지 종류의 입자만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원자핵은 양성자, 중성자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의 껍질 모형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이 둘도 서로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좀 복잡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는데 또는 우리의 첨단 과학기술 문명의 여러 가지 이런 걸 만드는 데는 아직 원자핵의 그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원자의 성질은 크게 기여하지 않습니다. 지금 만드는 모든 것들이 뭐 컴퓨터도 그렇고 스마트폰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뭐 모든 것들이 무엇을 이용한 것이냐면 원자의 성질을 이용한 것입니다. 물질과 물질의 반응을 이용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원자핵이 성질이 없는 게 아니에요. 성질이 지금 본 것처럼 원자보다도 훨씬 다양한 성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처음에 봤죠. 원자에는 원자 번호가 기껏해야 제일 많은 게 구십이고 더 많아봤자 새로 만드는 거 해서 백 몇 개였는데 어땠습니까? 원자핵의 핵종들은 삼천 개가 넘었죠. 어, 그 다음에 안정된 것만 하더라도 이백 몇십 개 됐죠. 그래서 훨씬 원자핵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자핵까지를 이제 이용할 수가 있다면, 그러면 어쩌면 굉장한 과학기술을 우리가 이룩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원자핵을 다루는 에너지 스케일은 원자를 다루는 에너지 스케일보다 훨씬 큽니다. 원자에서는 에너지 준위와 에너지 준위 사이들이 무엇으로 어, 기술되냐면, 어떤 에너지 단위로 기술되냐면 electron volt 에너지 단위로 기술됩니다. 그런데 원자핵에서 한 에너지 준위하고 다른 에너지 준위 사이의 이 사이는 무엇으로 기술되냐면 mega electron volt로 기술됩니다. 그래서 십의 육승배 차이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원자핵을 주무르려면 십의 육승배 되는 에너지를 가지고 주물러야 되는데, 이런 이런 거를 주물려고 하는 온도는 어느 정도냐면 십억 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우리가 원자핵 내를 마음대로 주무르는 그런 건 도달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면 원자핵은 도대체 어디다 쓰느냐? 앞으로 이제 우리 핵물리가 훨씬 발달하면 사용이 되게 될지도 모르지만 오늘날에는 주로 사용이 되는 게 무슨, 뭡니까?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에너지죠. 원자력 발전을 해가지고 에너지를, 에너지를 하죠. 지금 우리는 핵분열에 의해서 에너지를 내는데 핵융합 반응을 이용하면 더 에너지를, 에너지 걱정 하나도 할 필요가 없다, 뭐 이런 말을 합니다. 근데 핵분열은 지금 우리가 이용을 해서 에너지를 얻고 있지만 핵융합은 원리만 알지 아직 핵융합으로 에너지를 얻는, 아, 그런, 어, 기계를 아직, 아, 그것을 아직 성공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원자핵에서 어떻게 에너지를 얻는지 하는 것을 조금 공부할 텐데 그것이 바로 원자핵의 결합에너지 때문입니다. 이 원자핵의 결합에너지란 우리가 전에 배운 우리 역학과 전자기학 할 때 배운 바로 포텐셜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잠깐 포텐셜 에너지 그 복습하겠어요. 우리 만유인력 포텐셜 에너지는 잘 아는 것처럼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마이너스 G R분의 M, M 원, M prime이었죠. 이건 무슨 뜻이냐면 우리 질량이 있으면 다른 질량 M prime을 무한히 먼 곳에서부터 둘 사이의 만유인력을 거스르면서 R만한 거리가 될 때까지 가져오는데 한 일이 바로 만유인력 포텐셜 에너지였습니다. 그리고 전기력 포텐셜 에너지도 똑같이 표시됐죠. 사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일라고 해서 R분의 Q, Q prime 그랬습니다. 이거는 두 전하 Q와 Q prime을 점전하 무한히 먼 데서부터 거리가 R인 데까지 가져오는데 한, 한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결합에너지로 이용이 되는데 그 얘기는 무슨, 무슨 얘기냐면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지구 하나의 질량이 있고 달의 질량이 있다고 할 때 우리 지구 질량 잘 알고 있어요. 여기 있는 것처럼 오 점 구사칠이 곱하기 십의 이십사 승 킬로그램입니다. 굉장히 무거워요. 달의 질량은 얼마냐면 똑같은 십의 이십사 승 킬로그램으로 표시하면 영 점 영칠삼육 곱하기 십의 이십사 승 킬로그램 이렇게 되겠어요. 근데 우리 달하고 지구는 지금 같이 모여있죠. 이 모여있는 걸 한꺼번에 재면 이것의 질량이 얼마일까요? 요 각각 잰 것의 질량을 합한 것일까요? 아닐까요? 사실은 엄밀하게는 아닌데 실질적으로는 M은 엠 원 더하기 엠 투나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차이가 소수점 이하 한 열여섯 자리 정도에서 차이가 나니까 이거 그냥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얘기한다면 그 차이가 바로 뭐냐면 결합에너지인데 이 결합에너지가 우리가 아까 얘기한 만유인력 포텐셜 에너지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결합에너지를 줘야지 우리 무한히 먼 데서부터 갖고 오는데 하는 게 포텐셜 에너지였죠. 두 개를 떼주려면 바로 그만큼의 에너지, 일을 해줘야 됩니다. 일을 해줘야지 둘로 갈라지고, 그러면 내가 일을 해준 것까지 들어가서 두 개의 질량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같이 있을 때는 내가 해준 일만큼 질량이 더 작아진다. 결합에너지만큼 질량이 더 작아지는데 이 결합에너지는 바로 질량 엠 원, 엠 투가 바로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에 있는 것과 같은, 어, 그때의 포텐셜 에너지다. 만유인력 포텐셜 에너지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산을 하면, 자, 그래서 포텐셜, 저, 결합에너지를 B라고 하겠어요. 그 다음에 질량하고 결합에너지하고 비교하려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상대성 이론하고 배웠죠. 이때 질량을 다, 질량의 단위를 에너지의 단위로 바꿔주려면 질량하고 에너지는 같은 거니까 C제곱만 곱해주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 두 개를 같이 잰 large M C제곱에다가 결합에너지를 더해줘야지 각각을 따로 잰 엠 원의 질량에너지, 엠 투의 질량에너지가 됩니다. 음, 그래서 진짜 질량은 지구와 달을 한꺼번에 잰 질량은 뭐냐면 엠 원 더하기 엠 투 한 다음에 결합에너지를 C제곱으로 나눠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결합에너지를 C제곱으로 나눠주면 얼마가 나오냐면 여기 있는 것처럼 팔 점 사팔 곱하기 십의 팔 승 킬로그램이 나오는데 아까 이거 무엇하고 비교해야 돼야 됩니까? 십의 이십사 승 킬로그램하고 비교해야 되죠. 그래서 요거 한 십육 승 정도 작은 거죠. 그러면 달과 지구만 그러냐면 수소원자도 보겠어요. 수소원자는 뭘로 이루어졌냐면 양성자와 전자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전자 하나만 따로 떼냈을 때 질량 알아요. 얼마냐면 이거 질량 에너지로 얘기하면 M, 엠이 C제곱 하면 영 점 오일영 오일영 구구구 메가 electron vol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요 일부러 좀 소수점 이하 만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양성자만 따로 떼서 질량을 잰다면 구백삼십팔 점 이칠이공사육 메가 electron volt예요. 근데 수소원자 이걸 같이 잰 질량은 요거 두 개 그냥 더한 거냐면 그렇지가 않아요. 수소원자를 재면 구백삼십구 점 칠팔삼공공이 메가 electron volt인데 그 차이가 얼마냐면 사실은 엄밀하게 바로 결합에너지를 더해줘야지 됩니다. 그래서 수소원자에다가 결합에너지, 수소원자의 질량에다가 결합에너지를 더해줘야지 두 개가 떨어져서 전자의 질량과 양성자의 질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차이, 그 차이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 구한 거에서부터 차이를, 차이를 구해보면 뭐가 되냐면 아까 한 거 결합에너지는 전자의 질량에너지 더하기 양성자의 질량에너지 빼기 수소원자의 질량에너지 할 것 같으면 이렇게 영 점 영영영영사삼 메가 electron volt 나오는데 이게 바로 사십삼 electron volt입니다. 그래서 수소원자의 결합에너지의 크기 오더는 electron volt 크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어, 만유인력에 의한 결합에너지하고 전기력에 의한 결합에너지를 비교해 볼 것 같으면 결합에너지를 전체 그 시스템의 질량으로 나눴어요. 그랬더니 지구와 달의 경우에는 십의 마이너스 십육 승이 됐고 수소원자의 경우에는 십의 마이너스 팔 승이 됐어요. 이 얘기는 뭡니까? 전기력에 의한 결합에너지가 만유인력에 의한 결합에너지보다 훨씬 크다. 십의 몇 승 큽니까? 십의 팔 승배 정도 크다라고 하는 거죠. 전기력이 굉장히 센 힘이다라고 하는 증거를 여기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핵력에 대한 것은 어떠냐? 핵력 중에서 핵력을 받고 합한 원자핵 중에서 제일 간단한 원자핵이, 제일 간단한 핵종이 뭐냐면 중양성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양성자는 무엇의 원자핵이냐면 중수소의 원자핵이에요. 수소는 원자핵 속에 양성자 하나 들은 거죠. 중수소는 거기에 중성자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삼중수소도 있죠. 여기는 중성자 두 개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양성자 두 개만으로는 원자핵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건 그렇게 합해져 있지가 않아요. 중성자 두 개만으로도 원자핵 만들지 않아요. 가장 작은 원자핵은 그래서 수소 하나만, 저 양성자 하나만 있든가 또는 양성자 하나하고 중성자 하나하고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이것을 중양성자, 또 영어로는 deuteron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중양성자의 질량은 양성자만의 질량과 중성자만의 질량을 더한 것과 같을까요? 이제 알겠죠? 더한 것과 같지 않죠? 얼만큼 빼야지 될까요? 결합에너지를 빼야지 됩니다. 이 결합에너지는 바로 뭘까요? 이것은 핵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핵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는 계산하는 게 좀 복잡합니다. 아까 전기력 포텐셜 에너지나 만유인력 포텐셜 에너지처럼 이렇게 간단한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핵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는 바로 이 질량들의 차이로부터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양성자의 질량 에너지 더하기 중성자의 질량 에너지 빼기 중양성자의 질량 에너지 하면 바로, 바로 결합에너지, 즉 핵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가 나오겠죠. 계산을 했더니 일 점 칠일사 메가 일렉트론 볼트인데 이 결합에너지를 중양성자의 질량 에너지하고 비교하면 비율이 얼마쯤 되냐면 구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입니다. 이건 얼마예요? 영 점 일 퍼센트. 전기력에 비해서도 엄청 큰 거죠. 바로 이 결합에너지가 우리가 곧 배우게 되겠지만 핵분열이나 핵융합에서 나오는 에너지, 질량이 없어지고 에너지가 나오는 바로 그 원인이 이 결합에너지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곧 알 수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무엇을 이용한 것이나 마찬가지냐면 우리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질량도 에너지의 한 형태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결합에너지 때문에 질량이 다르게 나타난 것일 뿐입니다.